그러면 서울을 전세를 놓고 가라.
음.
아파트 값이 계속 오르는데,
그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전세를 놓고 가요.
어,
음.
넌 바보다.
어.
<laughs> 어쩌려고 다 팔고
우리
음.
가냐. 집으로 개구리가 들어오고 그리고 밤에 귀뚜라미가 들어오고.
아, 집으로 개구리, 그쵸. 음.
일단 아이들이 여기 와서 너무 좋은 게
가온파의 힐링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 라이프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홍지민입니다. 이렇게 하는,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시그니처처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제가 원래는 요렇게 했었는데 예전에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 요게 또 신천지 분들이 요런 걸로 인사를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응.
아, 이런 걸로.
하는데요. 근데 전혀 상관없이 이거 헐리우드 배우들이 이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전 그거 따라하는 걸 <laughs> 네, 졸지에 제가 예, 신천지 교도로 이렇게 오해받기도 했어요.
어. <laughs> 헐리우드 배우처럼. 아, 그럼, 아, 스토리가 있군요.
네.
그래서 지금은 사랑합니다 이거예요?
네, 사랑합니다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아.
근데 어떤 분이 손 좀 제발 치워달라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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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개하시죠.
네.
저는 소개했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배우 홍지민의 남편, 제 이름보다 누구의 남편으로 더 많이 불리는 도성수입니다.
음, 다.
도스방으로 장안의 화제잖아요.
아, 최근에는 닉네임처럼 도스방이라고 많이 불리고 있죠.
도스방이라고 해서 우리 그립의 그 live commerce에 아주 핫한, 핫합니다, 요즘에.
네. 아, 그, 네. 네, 아주머니 팬들이 많이 생겼어요.
네.
<laughs> 저보다 더 좋아해요.
아, 그냥 제가 봐도 연예인 삘이 나시는 분이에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저는 사실은 두 분 딱 뵙고 형님 처음 때 뵀을 때 아, 연예인 커플이구나라고 생각하고 제가 찾아봤었어요.
아, 진짜요?
근데, 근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민간인이 저 정도의, 아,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니, 심지어 저희 동네에, 여주 저희가 사는 동네에 제가 이사 왔다가 아니라 남자 연예인이, 남자
음, 음. 남자.
<laughs>
연예인이 여주에 지금 이사를 왔다.
음,
그래서 지금 동네를 막 패셔너블하게 하고 돌아다닌다.
음.
근데 오늘 너무 패션이
아, 오- 아, 오늘은 약간 추리하게 입고 나왔는데,
아유.
추리하게 우리 아, 갑자기 이렇게 된 거잖아요.
아, 그렇죠. 오늘은 원래 인터뷰할 계획이 없었는데 갑자기 그냥 하게 돼서, 음, 번개로.
예. 갑자기 번개로.
갑자기 제가 그냥 카메라 막 들이댔습니다.
<laughs>
<laughs> 연예인이 오시기에는 사실은 서울에서 활동을 많이 하시니까 주로 방송국이나 이런 데들이, 그래서 여주는 출퇴근도 조금 원활치 않은데 어떻게 여기까지 오시게 됐나요?
맞아요.
어떻게 오시게 됐나요, 홍지민 씨?
저희가 이제 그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항상 저희들은 어떻게 하면 아이를 좀 잘 키울까라는 고민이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이제 우리 로시로라가 다섯 살, 일곱 살이라서 이 중요한 시기에 뭔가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좀 더 여유 있고, 그리고 둘 다 어렸을 때 땅 밟고 동네에서 막 놀았던 기억들이 막 동네 뛰어다니고, 그리고 저는 개구리 뒷다리 <laughs> 개구리 뒷다리
음. 음. 그쵸, 그쵸. 네. 개구리 진짜. <laughs>
어, 진짜?
먹고, 예,
응.
그랬던 기억이 있어? 어, 그래?
개구, 개구리 뒷다리 먹고, 그리고 이제
나만 있는 게 아니었구나.
네.
동네에서 하루 종일 애들하고 놀다가 밥 먹어라!
네.
그리고 좀 어둑어둑해지면 딱 집으로 흩어지고 약간 이런 기억도 있었고, 그리고 저는 원래 높은 데서 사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예, 고층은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런 어렸을 때 기억이 너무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뭔가 아이들에게 추억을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코로나 터지고 나서 뭐 밖에 외출할 데가 전혀 없잖아요.
음. 음. 음, 아파트 고층 이런 거. 음. 음. 음.
네, 그래서 좀 답답하기도 하고 저희들도 좀 답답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한번 살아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아이들 때문에 처음 여주를 오게 된 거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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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쨌든 이게 갑자기 내려오신 것 치고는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 뭐 서울에 있는 부동산도 싹 다 정리하고 <laughs> 마치 이제 서울이라는 등질 것처럼 그렇게 여주로 오셨다 이러더라고요.
아, 네, 저희가 사실은 아까 로시 엄마가 얘기한 것도 이유가 되지만, 어, 저, 저 나름대로의 이유는 이제 코로나가 갑자기 터지면서 사실은 저희 부부가 이런 위기 상황에 참 대처할 수 있을 만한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었구나라는 거를 현실적으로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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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많은 부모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자영업을 하고 있고 저희 아내는 이제 배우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코로나의 직접적인 타격을 양쪽 다 받는 거죠.
음, 그쵸.
그쵸.
네, 네.
자영업이랑 배우는
어, 어. 공연계.
네, 공연계는 공연이 다 취소가 되고 자영업자는 가게에 손님이 안 오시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경제적으로도 약간의 타격이 좀 있었지만 정신적으로 오는 충격이 되게 심했었어요, 저희가.
공연이, 예, 문제가 되고. 음. 음. 그렇죠.
그러면서 아이들을 어디다 이제, 어, 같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에 제약도 받고, 그다음에 아이들이 유리, 유치원을 갔다가 오면 어, 집 근처에 맨날 산책 나가고 어린이대공원 근처에 살았기 때문에 어린이대공원에 가서 많이 놀고 했었는데 이제 갈 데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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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만 생활하게 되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러면 자꾸 미디어에 노출이 되고, 그러니까 저희가 아이들하고 하루 종일 같이 있을 때는 그나마도 좀 덜 노출이 되는데, 저희가 없을 때는 또 어머니가 좀 많이 도와주시기는 하지만 할머니랑 같이 있다 보면 또 할머니도 지치시니까
음.
힘들지.
뭐 할머니는 또 할머니 방에서 드라마 보시고 아이들은 또 거실에서 티비 보고, 이 생활이 막 반복이 되니까 아, 이렇게 꼭 계속해서 살아야 된다면 이, 이게 또 코로나가 처-, 처음에는 뭐 메르스나 신종플루처럼 그렇게 짧게 끝날 줄 알았거든요.
음. 음. 그쵸.
근데 이렇게 장기간 길어지고 전 세계로 퍼질지는 아무도 예, 예측을 못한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이렇게 사는 것이 답이 아닌 것 같다.
그쵸. 다들 그렇게. 예. 벌써 이 년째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의 교육도 꼭 서울에서 시키는 것만이 답이냐.
음. 음.
또 저희가 이제 막 그때 사립을 보내야 될지 뭐 일반 공립학교를 보내야 될지 아니면 뭐 대-, 대안교육을 해야 될지를 막 고민을 한참 하던 시기였거든요.
음. 음.
그러다가 어, 좀 대안교육을 좀 저희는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서 그렇죠.
음. 그건 두 분 합의 맞으신 거예요? 대안교육에 대한 건? 아,
예, 예.
예.
다행이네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좀 알아보자 하며, 하고 이제 여주로 자리를 딱 저희가 잡으려고 계획을 하고 그러면 서울을 전세를 놓고 가라.
음. 음.
아파트 값이 계속 오르는데
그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전세를 놓고 가라.
어,
음.
특히 전수경 선배님께서, 뮤지컬 배우 정수경 선배님께서 넌 바보다.
아, 예.
어.
<laughs> 어쩌려고 다 팔고
우리
음.
가냐.
어, 수경이 누나가 이 재테크에 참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에, 재테크를 잘 하시거든요.
음.
예, 잘 하시고 그래서 저희한테 이제 그런 조언을 하시는 거죠. 전세로 놓고 가라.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음.
니네가 그- 거기 가 있다가 실망해서 금방 올지도 모르는데 다 팔고 가면 어떡하냐.
그쵸. 그쵸. 그쵸.
어? 근데 또 그 사이에 또 천정부지로 올라 있으면 또 손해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라 그랬는데 저희가 아이, 그렇게 해서 미련을 두느니 차라리 우리도 경험은 없긴 하지만 그래서 여주에 지금 저희가 사는 집이 굉장히 작아요.
그쵸. 음.
저희가 막 신문지상에는 저희가 여주로 이사 왔고 막 이러니까 굉장히 넓은 집에 막 집을 짓고 사는 줄 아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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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은 아담하게.
네, 저희도 전원 생활에 아직 경험이 없으니까 저희도 지금 경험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저희 사월 달에 내려와서 지금 구월 달이니까 오 개월째 이게 경험을 하면서 저희도 이 전원 생활에 저희 라이프가 잘 맞는지를 테스트하는 기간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요 기간이 지나면 저희도 집을 지을지 아니면 뭐 집을 살지 이런 걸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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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 사, 삼 계절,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을 이제 느끼는 이
예,
그렇죠.
삼
예.
예, 예, 맞아요.
계절을 지나면서 이제 오 개월 차인데 어떻게 이제 마음을 정리해 가시나요? 여주에 이제 좀 눌러 앉고 정리한 거에 대한 후회를 안 하시면서 뭔가 새로운 준비를 하실 생각이신가요?
음.
아니면 아, 그래, 언니 말을 들었어야 돼. 그러면서 다시 서울에 있는 저 그나마 저평가된 어떤 아파트를 또 물색 중이신 건가요?
<laughs> 어, 전혀 아파트를 물색 안 중이고요.
아, 그래요.
전혀 다시 돌아갈 생각은 아직은 없고.
음, 일도 아직은 이러니까 살짝 미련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일을 할 때 좀 불편한 건 있어요.
음, 아, 교통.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공연 연습을 매일 해야 되거나 드라마를 찍게 되거나 아직은 이제 그럴 일이 없는데 안타깝게 제가 십이월 달에 잡혀있던 브로드웨이 사십이 분가 또, 또 캔슬돼서 근데 이제 약간 아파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일을 본격적으로 할 때 오피스텔 정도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아, 코로나 때문에.
이제 조금 불편해요.
음, 왔다 갔다.
그리고 현재까지는 친정엄마 집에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목요일, 금요일 연달아 밤늦게 스케줄이 끝나고 그 다음에 새벽에 나가야 될 때는 제 친정엄마 집에서 친정엄마 껴안고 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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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아서 아직까지 저희 친정엄마 구십 살이거든요.
음, 음. 어, 그, 그렇게 연세가 많으세요?
음, 올해 제가 늦둥이라서.
어,
근데 엄마랑 같이 껴안고 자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아직 오피스텔을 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 정도고, 그러나 다시 서울로 둘이 합의한 거는 서울보다는 아직 여기가 여주가 너무 좋다 생각보다.
음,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이들 대안교육이나 이런 걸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그 방향을 어느 정도 정했거든요.
음,
초등학교까지는.
음,
그래서 여기서 그 방향을 정했으니까 아이들 초등학교 키울 때까지는 그래도 여기서 충분히 살아보자.
음, 음,
그리고 저도 지금 이제 서울로 출퇴근하는 거리가 한 1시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려요.
음, 네.
근데 어, 제가 출근하는 시간이 완전히 러시아워가 아니라서
음,
음, 둘 다.
차가 막히질 않아요.
음.
음, 그게 다행이네요.
그래서 예, 그래서 출퇴근하는 데에 차가 막히거나 그런 시간이 없다 보니까 되게 여유롭게 출근을 하는 편이죠,
어.
그쵸.
혼자서.
여주가 사실은 그래도 교통이 사통팔달로 잘 뚫려 있어서 차만 안 막히면은 서울 뭐 한 시간 안쪽에 다
네, 나쁘지 않아요.
음.
웬만한 데 가잖아요.
그리고 아내 같은 경우도 꼭 서울에서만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전국 지방을 많이
음, 그쵸. 지방.
아, 전
음, 지방
가다 보니까
지방이 또
공연도 많이
예,
<clears throat> 의외로
있으니까.
예, 그래서 아예 지방에 갔다가 올라올 때는 또
많아서 더 유리해요.
네.
여주가 더 유리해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근데 좀 불편한 건 청담동에 있는 샵을 잘 못 다녀요.
음, 음. <laughs> 그쵸.
<laughs> 거리가 갔다가 다시 왔다가 지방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에 메이크업 기술이 일취월장하고 있어요.
음, 늘었어요. <laughs> 저희 와이프도 그 반포에서 봤던 네일
내일.
네일.
아트를 여주에서 와서 몇 번 해봤는데 그게 또 성에 안 차는 거예요.
어.
에이, 또 우리 스타일이 있으니까.
음, 그래서 아이들이랑 예약해갖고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반포를 또 가는.
어.
자, 그러면 아이들이 어쨌든 아이들을 위해서 내려오신 게 큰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유튜버를 시작할 때 제가 유튜브를 하면 아직도 아이들이 어리고 저도 젊은 편이니까 이왕이면 연세 드신 분들이 이제 귀향하시는 그런 느낌보다는 젊은 분들이 도심에서 좀 많이 빠져나왔으면 그래야 또 집값도 안정이 되고 전체적으로 국토 균형 발전 뭐 너무 거시적으로 가지만 뭐 그런 생각이 사실 조금 있거, 있었거든요.
음. 음. 에. <laughs>
그래서 제가 저희 아이들 교육 잘하고 이렇게 잘 키우는 모습들을 찍어서 올리면 젊은 분들이 많이 보실 줄 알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연예인 두 분, <laughs> 반 연예인이시잖아요. 그죠? 예, 연예인 두 분 이렇게 모셨는데 젊은 부부들이 이제 그 나이대의 아이들을 갖고 있는 부부들이 내려오는데 좀 망설이면 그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네.
음.
좀 주시면 어떨까요? 그 계획, 아이들 이제 어떻게
음.
음.
가르치려고 하는지.
저희가 이 여주라는 곳에 와서 느끼는 거는 자연과 아이들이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최고의 그 교육과 최고의 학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실제로 집에 있으면 예전에는 육아하는 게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다 놀아주거나 몸으로 놀아주거나 붙어 있거나 아니면 그래서 너무 힘들 때는 어쩔 수 없이 매체를 보여주거나 모든 매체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체를 보는 시간이 조금 줄었으면 하는데 그런 시간이 많아졌는데 여기 자연에 오면서 저희가 정말 자연을 풀어놨거든요.
음. 그쵸, 몸으로. 음. 음. 풀어놔도. 음.
근데 아니 안 풀어놔도 집으로 개구리가 들어오고 그리고 밤에 귀뚜라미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귀뚜라미 가지고 삼십 분 놀고 개구리 가지고 또 놀고 또 엄마 사마귀, 엄마 사마귀야 놀고 엄마 저 벌레야, 벌레 꽃, 엄마 이게 접시꽃이야, 엄마 알아?
음. 아, 집으로 개구리, 그쵸. 음. 아.
오히려 저에게 그 꽃 이름을 이야기해주고 이러면서 시간이 너무 많이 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서울에 있을 때는 장난감을 계속 사줘야 됐고 이랬는데 지금은 스케치북이나 에이포 용지 하나 주고 밖에 나가서 마당에 가서 자연 그 재료를 따와.
음. 아.
그래서 붙이고 그리고 빻고 <laughs> 봉숭아 물도 드리고 정말 아 최고의 왜 이런 거를 다 돈 주고 서울에서는 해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거기다 붙이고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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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다 사야 되고 선생님 한 명
그렇죠. 다 체험이죠.
아, 네, 네.
붙여드려서 어떤 체험을 가야 되고.
근데 그, 그게 집안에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니까 좀 너무 행복한 육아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저희 또래에 그런 고민이 많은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는 부모님들은 어, 시골살이를 <laughs> 저는 적극
음. 음.
<laughs>
음.
추천해드립니다.
일단 아이들이 여기 와서 너무 좋은 게 감기가 일단 안 걸려요.
어, 병원을 한 번도 안 갔어요.
예, 병원을 한 번도 안 갔어요.
아, 정말.
서울에 있을 때는 제가 감기 걸리거나 로시 엄마가 감기 걸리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감기에 걸렸을 때는 온 식구가 한 번씩 돌잖아요, 그게.
음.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근데 지금은 제가 지난번에 한번 감기가 걸린 적이 있는데 제가
예.
아이들 안 걸려.
감기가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한테 전염이 안 되더라고요.
아이들의 오, 면역력 올라갔어.
예.
예,
그래서 아, 이 자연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그냥 어떻게 보면 서울에서는 정말 깨끗하게 뭔가를 하려고 막 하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여기 내려오면 막 흙 묻히고 들어오고 조금 더 더 지저분해지는데 그게 아이들한테는 더 면역에 좋다라고 하는 걸 느끼고, 그다음에 코로나 시대에 어디 갈 데가 없는데 여기는 갈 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음. 그쵸. 그쵸. 공간도
그리고 예, 공간도
예.
널찍널찍하니까 부담이 없죠.
넓고 자전거를 여기 여주에 와가지고 많이 타기
그죠. 자전거 도로가
예,
시작했는데,
너무, 너무 좋죠, 여기.
예, 예, 너무
예,
예.
잘 됐어요.
제가 서울에서 그 한강변에서 자전거 탈 때 그 강변으로 보이는 그 빌딩 숲의 그 야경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보기 좋았는데 여기 와서 자전거를 타니까 그 자연 속에서 타는 느낌 있잖아요.
음. 아. 음. 눈이 맑아지는 느낌.
어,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음.
그 강 사이즈는 여기가 좀 작지만 이 도시에 강이 흐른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좋고, 여기서 같이 이렇게 주말마다 나와서 가족끼리 즐기시는 분들을 봤는데 정말 여유로워요.
네. 음.
그거 보고 아, 내가 여주로 내려오기를 정말 잘했다.
음.
내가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라는 거를 좀 많이 느끼고 있고, 어, 내려오는 거를 망설이는 부모님들이 자녀들의 교육 문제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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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이 시골 학교라고 하는 거에 대한 장점이 있어요.
그쵸.
제가 보니까 적은 아이들, 서- 다- 어, 어떤 학교는 정말 한 학교에 한, 그러니까 한 학급이 반이 하나밖에 없는 그런, 예, 어, 한 학년에 한 학급씩밖에 없는 그런 학교들이 있는데 그 작은 학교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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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학년에 한 학급씩. 음. 그쵸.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보시, 하시다 보면
음.
서울에서만 아니면 도시에서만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것만이 정답은 아닌 거다라는 생각이 저는 딱 들어서.
음. 음. 음.
근데 너무 안타까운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음. 아, 단점. 네.
예, 단점이.
그것도 말씀 주셔야죠.
새벽차를 타고 바다로 가는 길, 끝없는 어둠 속에.